찍었어.
오늘은 어디 갈까?
무지개 어, 우와, 우와.
오늘은 스케이트장 갈 거야.
스케이트장?
어, 그럼.
스케이트장이 뭐야?
아니면 눈썰매 탈까?
스케이트장.
둘 다 타보자. 둘 다 탈 수 있어?
둘 다? 아니.
이. 자, 우리는 지금 눈썰매장으로 갑니다. 신나게 시원이 무장을 해서 하나도 안 보이네. <laughs> 뭐 하시나요? 앞도 안 보이는데. 어, 넘어져요. 앉아요. 시원아, 이게 더 재밌어? 눈 갖고 노는 게 더 재밌어? 안아줘.
짠다, 시원이도
손에는 뭐예요? 손에는 뭐예요? 얼음. 이러세요. 먹지 말라 했잖아. 그 눈 먹는 거 아니야.
뭐야?
물고기 잡을 수 있겠어? 봐봐, 우와, 물고기야. 잡았어? 없네. 어, 떨어뜨리면 안 돼, 또. 물고기 어때? 많이 잡았지? 진짜. 안녕하세요, 물고기씨. <laughs> 안녕하세요, 물고기씨. 물고기는 안 잡고 물고기랑 인사만 하네요.
어디가요?
안녕. <laughs> 다시 한번. 엄마, 저 잘했죠? 뿌이도 뿌이. 이거 놓고 뿌이. 딩? <laughs> 아우, 졸려. 아, 뽀뽀. 아, 행복해. 무서워서 못하잖아, 저거는. 밥 먹으러 왔지요. 자, 이제 먹어볼까? 저 아빠는 안 맵거든. 한번 먹어봐. 조금씩 먹어봐. 어때? 오, 튀김 먹어보게? 좋았어.
뜨거? 안 뜨거운데? 맛있어? 나 꽂아줄게. 짜장밥이야, 짜장. 밥 한 입 먹고. 맛있어? 튀김 엄청 잘 먹네. 아우, 졸려. 자는 척이에요, 자는 거예요. 졸리다고 하더니. 진짜 자도 돼요. 안녕. 안녕. <laughs> 잘 자요. <laughs> 어, 다음에 또 놀아요.